예, 이렇게 한치 내장을 감아서 예, 혹시나 무는지 안 무는지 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손 한번 보십시오. 먹물 묻어 엉망입니다. 예, 이제 예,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풍을 내리고 예, 아직 어두워지려면은 예, 시간이 상당히 남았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쓰는 오모리 채비에 대해서 예, 잠깐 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 요 보시면은 릴은 예, 아부가르샤에서 나온 예, 스프링 릴을 예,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시즌에 예, 좀 한치가 아직까지 조금 예민합니다. 그래 팁이 요 많이 허리하고 조금 부드러운 예, 아부가리샤 오션필드라는 예, 낚싯대를 사용합니다. 일단 가이드에 예, 줄을 다 끼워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이드에 예, 원줄 끼웠습니다. 제가 쓰는 어, 원줄은 오색 합사 예, 영팔호를 지금 사용해서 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오모리용 제가 삼각도래 요 시중에서 이, 예, 요렇게 도래를 요렇게 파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요 스냅 도래를 하나 끝에 꽂았습니다. 예, 요렇게 제 같은 경우에는 요 구멍이 보시면은 요 한쪽에는 요 구멍이 적고 또 요 한쪽에는 이 구멍이 큽니다. 구멍이 큰 쪽은 어 저 애기 다는 목줄 쪽으로 달고 원줄에는 예, 구멍이 작은 쪽으로 제가 달고 있습니다. 이게 방법이 맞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제 쓰는 거는 저는 이렇게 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줄은요 삼 호를 사용할 생각입니다. 삼 호를 예, 한 일 미터, 일 미터 이십 정도로 예, 사용해서 일단 오늘 시작해 보려고 예, 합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예, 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요 구멍이 적은 쪽은 예, 합사줄, 요 구멍이 큰 데는 요 밑에 가지줄 다른 예, 가지줄을 요렇게 달아줍니다. 예, 그리고 애기달 부분에 여기 또 소형 도래를 하나 달아줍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예, 도래 묶는 법이 예, 일단 어, 요 도래 구멍 안에 예, 원을 이렇게 한 바퀴 돌립니다. 예, 요렇게 돌려서 이 원을 두고 예, 이 돌린 줄을 요 까베기 한 세 번 정도 해서 이렇게 원 안에 예, 줄을 엮고 이렇게 지그시 당겨 줍니다. 예, 침은 좀 발라서 이렇게 당겨 주시면은 예, 매듭, 튼튼한 매듭이 됩니다. 어, 오늘 물이 사리 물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위에는 메탈을 사용할 겁니다. 메탈을 예, 야마시타 요 메탈인데 약 이십오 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이 앞번에 한치하고 갈치에 많이 뜯겨 가지고 지금 완전 걸레가 됐는데, 그래도 뭐 오늘 요거 하고 또 물이 안 가면은 제가 십오 호 그 뭐 한치가 부상을 또 많이 하면은 그 이하로도 쓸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은 요 오모리 도래에 요렇게 메탈을 저는 요렇게 끼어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 밑에 저 애기는 예, 퍼플 삼봉 애기를 지금 달아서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아직 어, 학공치포를 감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감아서 예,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 예, 삼봉을 이렇게 예, 꽁치포를 감으실 때는 조금 단단하게 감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요렇게 다 감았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예, 도래에 예, 요렇게 달면은 이제 끝입니다.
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위에 메탈 달고, 예, 밑에는 요 삼봉. 이게 어, 저 써보고 많이 꼬인다는 목줄이 이렇게 요 메탈에 많이 꼬인다는 분도 계십니다. 제가 이렇게 써보니까 어, 조금 꼬이긴 한데 그렇게 많이 이, 꼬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낚시하는 패턴이 조금 달라서 그런 것 같은데, 이 항시 낚시를 하시다가 한치는 쳐 올리고 어, 다시 거기서 바로 내려오시면은 많이 꼬입니다. 그냥 항시 올리시면은 그 자리에서 머물 수 있게끔, 예, 그렇게 낚시를 진행하시면은 크게 꼬임 없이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채비를 쌍거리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예, 올해는 아직까지 시즌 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쌍거리를 못했는데 아마 오늘 잘하면 쌍거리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예, 오늘 하늘 날씨를 보니까 예, 구름이 끼가 있어서 오늘 구름인데 예, 상당히 지금으로 봐서는 좀 괜찮습니다. 예, 어, 이번에는 제가 다단 거치형으로 쓸 다단 예, 채비 밑에는 예, 오모리 형태식으로 예, 에기가 부드럽게 놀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한번 만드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목줄은 예, 아까처럼 지금 삼 호줄을 일단 쓰겠습니다.
목줄 사무줄을 예, 이렇게 접습니다. 두 가닥을. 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접고, 예, 접은 걸 요 도래 구멍, 도래 구멍 안에 였습니다. 엮고, 예, 어, 한 바퀴만 요 안에 그냥 이 묶은다는 생각으로, 예, 요 원에 엮고, 예, 그리고 요 연, 요 접은 요 원이 생깁니다. 요 안에 다시 도래를 엮고 이렇게 천천히 지그시 쭉 당겨 주시면은, 예, 이렇게 일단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예, 채비 또 제가 어, 삼 단짜리를 사용하려고 하는데 또 하나 더, 예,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예, 도래, 예, 구멍에 였습니다. 그리고, 예, 한번, 예, 원줄을 매듭을 하고, 예, 아까 전 그 원에 요렇게, 예, 도래를 넣으시면은, 예, 이 단이, 이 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 제가 아까 전에 오모리 변형을, 예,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마지, 세 번째 거는 제가 이 오모리 도래를 달겠습니다. 예, 보시면 T 도래, 아까 전에 제가 오모리 할 때 썼던 그 도래입니다. 이. 예.
일단 여기까지 됐습니다. 밑에 가지줄은 제가 윗줄은 지금 삼 호줄을 썼는데 밑에 오모리 예, 달리는 줄은 제가 이 호줄을 쓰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부드럼이 삼 호줄보다 이 호줄이 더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나오니까 이 호줄을 제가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예, 이 호줄. 요거는 예, 그렇게 줄이 길면은 좀 낚시하기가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어, 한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 예, 일단 그 정도로 저는 주고 해보겠습니다. 그래, 최고 밑에는 제가 삼봉 에기를 달 겁니다. 예, 삼봉 에기, 예, 달리면은 요 또 돌에 예, 하나 달아줍니다. 그러면은 요, 어, 위쪽에 예, 오모리식으로 요, 여기 메탈을 달 겁니다. 요 T 도래에 메탈을 달고, 아까 전에 요 밑에 쪽에는 예, 삼봉 에기, 예, 해동에서 나온 조그만 에기가 있습니다. 케이무라 에기인데, 예, 그것도 전에 잘 물었습니다. 예, 그 에기를 밑에 달까 달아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쓸 에기는 어, 다 예, 소형 에기를 한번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제가 어, 집게를 합니다. 요 합사줄하고 요 다단 목줄하고 이렇게 하-, 집게를 해서 사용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어, 목줄을 이렇게 예, 접습니다. 요리 위에 끝부분을 예, 접고 여기에 에, 합사줄을 끼웁니다. 합사줄을 끼워서 어, 한 열 바퀴 정도? 이게 무슨 이게 그 쇼크리더 무슨 법인데 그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 쓰기가 간편해서 저는 요렇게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이 원 안으로 열 바퀴 돌렸으면은 이렇게 넣어서 예, 예, 두 가, 두 가닥을 잡고, 어, 밑에도, 예, 같이 잡고 이렇게 지그시 당겨주면은 끝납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예, 쇼크리더 매듭법이 끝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에기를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 예. 색 위에, 예, 요 에기를 한번 위에는 위에 바늘을 좀 달겠습니다. 그리고, 예, 무난하게 잘 나오는 밑에 바늘은 노란 땡땡이, 예, 요걸 또 달아 보겠습니다. 야, 오늘 제가 하는 채비에 이겼으면 퍽퍽 물어줘야 되는데 오늘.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요 보시면 오모리 뽕돌 <clears throat> 메탈 요 삼십 호를 달겠습니다. 예, 그리고 최고 밑에는 삼봉 에기, 예, 해동에서 나온 거요. 조그만 에기. 이 작년에도 많이 잡고 올해도 초반 시즌에도 이게 여기에서 반응을 좀 잘 보였습니다. 예, 요 에기를 사용해서 오늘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수 축하합니다.
삼십!
삼십!
자, 삼십 미터, 또 삼십 미터.
아이고, 콧물 한치.
아, 뭔데? 빠졌어요.
콧물, 콧물 한 발 나왔습니다. 아, 이또 제 채비가, 예, 오모리 다단 변형입니다. 예, 가운데, 예, 메탈 달고, 예, 밑에 요 해동에서 나온 조그만 에기, 예, 이걸 달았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삼십 미터로 댕 마세요, 사장님들. 삼십 미터로 댕 마세요.
근데 앞번에도 여기서 반응을 잘 보였었는데, 예, 오늘도 역시 뭐 씨알은 잘지만, 예, 한 마리 했습니다. 어, 아따, 사십!
사십.
아따, 사십 콧물.
치다.
아, 야, 딱 먹음직스러운 사이즈. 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콧물인 줄 알았더만 그렇게 콧물은 아니고, 예, 아, 먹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와시모 이십오, 이, 이십오!
자, 이십사 미터. 삼십에서 이십삼.
어? 이십오, 이십오!
자, 이십오에서 삼십 사이. 천천히 가만 놔둬 보인다.
어, 또 한치 좋다.
어, 하나 대보다.
야, 메탈에, 예, 무거 나왔습니다. 예, 사이즈 좋습니다. 이십오 미터. 야, 오늘 이런 거 한 열 마리만 잡아도 성공입니다.
자, 일단 애기에도 보니까 잘 안, 입질 없으신 분들 애기도 한번 바꿔보시고, 옆에 뭐 물은지 보시고, 좀 확인 좀, 옆에 물은 애기 확인도 해보시고.
예, 어, 빨간색, 예, 디티디 에기를 한번 바꿔서 요렇게, 예, 지금 사용해 보겠습니다. 조금 전까지 삼봉 에기를 쓰다가 이제 에기도 반응을 잘 하는지, 예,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오!
삼십오!
자, 이십오, 이십오.
삼십오, 삼십오!
삼십오.
야, 콧물 정말 역시, 예, 디티디 이 에기에서 이제, 예, 올라왔습니다. 있노?
삼십오. 야, 물리는 표가 안 나네. 입질은 표도 안 나게 물리가 있나. 아, 입질 오늘 너무 약합니다.
아, 앉아 되게 한 봉이 앉아 하면 하고.
아따. 예. 콧물 값버스 나는, 예, 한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선물 안 익는 건데, 이번에는. 선물 아닌 건데.
예, 이렇게 한치 내장을 감아서, 예, 혹시나 무는지 안 무는지, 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손 한번 보십시오. 먹물 묻어 엉망입니다. 한치 내장 미끼 감은 거 요걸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물는지 안 물는지. 예, 오늘 뭐 잘 물면 대박입니다. 삼십오.
삼십오.
이야, 이 애기에 한치 내장 미끼를 썼습니다. 이 썼는데 이렇게 바로 한 마리 나와줍니다. 야, 이 효과 있는 건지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 야, 오늘 고기가 잘 안 나오니까 오늘 좀 늦게까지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네 시가 조금 넘어가는 시간입니다. 예, 이제 저는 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잡은 거는 한 열 몇 마리 잡은 것 같은데, 또 뭐 쿨라 사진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잡은 거 보십시오. 예, 사이즈가 뭐 그리 큰 사이즈는 뭐 없습니다. 준대포급. 예, 어, 마리수는 뭐 스무 마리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예, 오늘도 뭐 그래도 그렇게, 예, 진한 손맛은 아니라도, 예, 보름살이에 뭐 이 정도도 만족합니다. 예, 아마 곧 한 번은 터질 것 같은 느낌 드는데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예, 영상이, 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